아! 야, 진짜 죽어, 미친! 아니, 지가 와서 쳐맞아놓고 왜 나한테 신경질이냐고. 동네 친구들 왜 다 나한테 불러오냐고!
무슨 생각해? 연비 생각! <laughs> 좋아요와 구독도 아시죠?
여러분, 오늘 해야 될 일은 무엇이죠? 아, 근데 이제 킬링캠프에서 준비할 거 다 준비하긴 했는데, 나는. 우와, 우와! 저거 뭐야? 우와, 새로운 게 생겼는데? 저기 한번 올라가 보자, 여러분. 올라가 보자고. 야, 진짜 높이 올라간다, 야. <laughs> 너무 높이 올라가는 거 아니야? 어? 이게 끝이야? 뭐야, 이거? 그냥 전망대인가, 혹시? 아, 여기서 잠수를 탄다고? 혹시 여기저기 일단 바뀐 게 없는지 다 둘러봅시다.
야하!
여기 뭐야? 금? 아, 여기서 버리라고? <laughs> 엔더도 만들어놨고, 엔더 상자도. 여기는 그렇게 바뀐 건 많이 없는 것 같다. 다이아몬드 검. 이제 남은 게 위더 잡는 것만 남았는데, 위더 잡을 때는 그렇게 뭐 많은 게 필요했나? 사실 지금 위더 머리만 나오면은 그냥 가면 되는 거 아니야? 근데 안 나오니까 오늘 그럼 위더 머리 한번 구해보는 거 할까? 약탈도 붙여놨는데? 사실 이제 다른 분들은 엔더 포탈로 타가지고 이것저것 좀 구하신 게 많으실 거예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엔더 포탈도 뭐 굳이 뭐 가서 뭘 구해야 되나. <laughs> 날개? 사실 나 날개 사용법 아직 잘 몰라. 날개 제대로 안 써봤어. 여기도 뭐 그대로일 거고. 여기 누가 철 빼갔네. 누가 철 썼네. 건들면은 3년간 재수없고 연비 꿈에 나온다 그래놨는데 뭐 보나마나 빗솔이겠지. 사실 알고 있어. 나만의 작은 구조대 빗솔님에게? 이거 뭐야? 누가 살짝 그 사랑 고백하고 가셨는데? 지옥에 들어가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찾아놓으신 좌표가 있을 텐데. 333에 67125. 나도 이번에는 살짝 도움을 줄 수 있는 역할을 해보자고. 저 밑이 혹시, 저쪽 가는 길 있다. 여기로 내려가셨네. 누군지 모르겠지만 길은 일로 나 있는데, 아, 저게 없구나. 오케이. 일단 사람들이 간 길로 가. 저기 있다! 저기 있다! 역시 <laughs> 사람들이 길을 잘 만들어놨구만.
벌써부터! 오늘은 널 노리러 온 게 아니란다. 넌 가만히 있으렴. 끔찍한 요새.
냐하.
이게 스켈레톤을 찾아도 힘들고 찾아서 애를 또 죽이는 것도 힘들어. 보자 보자. 혹시 좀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려줘야 되나? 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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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예잇! 예잇! 아, 아파, 씨. 아, 얘 너무 아프잖아. 미쳤나? 잠깐만. 아, 야, 얘 뭐야? 나보다 훨씬 많이 때리는 것 같은 기분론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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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 아니야. 이건 아닐 거야. 아, 야, 진짜 답이 없는데? 잠깐, 어떻게든 살아나와야 돼. 어떻게든 살아나와야 돼. 진짜 어떻게든 살아나와야 되는데? 아니, 왜 저기가 이렇게 뚫려 있었지? 아, 잠깐만, 이거 어떡하지? 재빨리 블럭? 블럭을 설치하는 게 나을까? 당근을 먹는 게 나을까? 블럭? 간다. 너무 미친데? 야, 너무 미치야. 너무 올라가도 올라가도 끝이 안 보여. 아, 잠깐. 야, 이 3초 부족으로 계속 올라가는 수밖에 없다. 아! 와, 씨. 와, 살았어, 미친. 살았어, 미친. 진짜 살았어, 얘들아. 살았다. 와, 씨, 미쳤나, 쟤 진짜. 날 뒤로 밀어? 그래, 여러분 말대로 태웁시다. 보트 태워.
냐하.
일단 태워봐. 일단 태워봐. 일로 와. 타봐. 아, 둘이야! 미친 둘이야! 미친 둘이야. 그랬다. 좋아. 깔끔하게 같이 탔어. 자, 약탈 붙어져 있어요. 야, 머리 한 개만 제발 나와라. 그렇지. 뭐야, 안 나왔어? 왜 석탄이 나오지? 네가 왜 타? 쟤도 좀, 얘 배 타고 싶었나봐. 어떡해. 뱃놀이 가자한다. <laughs> 니 배 아니세요? 응. 어우씨, 무서워가지고 뭘 못하겠어. 아, 여기 있다. 너도 오고 싶지? 오고 싶지? 잠깐만, 내가 길 만들어줄게, 얘야. 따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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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. 어? 얘 어디 갔지?
아! 아! 씨. 삶이 너무 힘들어요. 삶이 너무 힘들어요. 어머, 같이 탔어. 삶이 너무 힘들어요. 됐다. 안 나와. 다음 Wither skeleton 어디 계세요? 저기 있다. 어? 이제 그래도 한두 마리 잘 보이는데? 1호렴. 그렇지, 타렴. 그렇지. 아우, 깔끔해. 오케이. 아무것도 안 나. Thank you. 고맙다. 죽여줍니다. 제발 나와라. 나와라요. 나와라. 나와라. 난 나올 거라 믿어. 네 몸속에는 네 머리통이 아직 들어있을 것이야. 그렇지? 빈 깡통은 아닐 거 아니야. 네 머리가 빈 깡통인 걸 증명하고 싶지 않다면 나에게 머리를 내놓으렴. 아우, 정말 빈 깡통이었네. 애들 머리통이 왜 다 빈 깡통이야? 장난쳐? 아, 저기 또 왜 같이 있어. 열받게 시리. 일단 넌 타고. 안 타, 왜? 너 따라와, 그럼. 계속 따라와. 계속. 계속 따라와봐. 쭉쭉 오세요. 쭉쭉. 그렇지. 타세요. 그렇지, 그렇지. 요 정도 멀면은 건드리면 안 돼. 그리고 나오지도 않았는데. 야, 지금 뼈다귀만 몇 개 모았냐. 와, 미쳤네. 아, 그래도 나는 위더 스켈은 잘 출몰하는 편이야? 이게? <laughs> 난 지금 이것도, 아, 자, wither skele 되게 안 나오네 이러고 있었는데 요게 잘 출몰하는 편이야. 아, 얘 보기 힘든 애였구나. 진짜 왕자님이었네. 아, 진짜 시저제쯤 되는 애였구나.
냐하.
일단 제발 나와봐. 제발 집에 좀 가자. 저기, 너가 퇴근하고 싶은 만큼 나도 퇴근하고 싶거든? 안 나왔고. 근데 다음 스켈. 스켈, 스켈. 아, 빡치네. <laughs> 나와라, 나와라, 나와라. 제발. 빡치게. 너가 와서 맞아? 지금 너가 와서 타서 맞아놓고 지금 나한테 <laughs> 납친 거냐? 너 싫어하냐? 아, 정말 너 진짜 인성이 그지 같다. 아, 진짜 어이가 없네 얘. 아, 저기요, 저 짜증나서 못하겠어요. 아, 님 때문에. 아씨, 다 때리네 미친. 아, 다 오네 씨. 아, 사람 또 너무 열받게 하잖아 미친. <laughs> 잠깐만. 으아! <laughs> 으아! 으아! <laughs> 아, 싸갈스 때문에 진짜 짜증나네. 아! 야, 진짜 죽어, 미친. 아, 진짜 싸갈스 바갈스네. 진짜 개빡. 아니, 지가 와서 쳐맞아놓고 왜 나한테 신경질이냐고. 동네 친구들 왜 다 나한테 불러오냐고. 잠깐만. 들어오자마자 상사가 먹어. 아! 아, 진짜 싸갈스 바갈스 진짜 개빡치네. 아, 태초마을이야. 아, 야, 이거 미쳤는데? 이러면 안 되는데? 내가 괜히 왜 나댔지? Wither skeleton 잡겠다고 왜 나댄 거지? 어! 저기 있다! 저기 있다! 하나가 바지 입고 있더라고? 이런 개 같은. 와! 많이 입었어, 게다가! 입은 게 한두 개가 안... 왜 이렇게 빨리 소멸됐지? <laughs> 야, 방금까지 내 앞에 있지 않았어? 아, 씨. 뭐야, 이거? 나 진짜 뭐야? 이건 진짜 리얼 놀리는 거 아니냐? 야, 이렇게 된 거, 다 잃은 거, 예찬님이 빗소리 준 거 내가 셉칠까? 셉칠까? <laughs> 그치? 잠깐 빌렸다 다시 돌려주면 돼. 아, 씨, 진짜 이거 실화냐? 진짜 리얼로? 정말로? 일단 니들 다 뒤졌어. 야, 야, 나와, 이씨. 내가 밑에 애들 관리 잘 하랬지? 어? 밑에 애들 관리 잘 못하면은 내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? 어? 이 꼴 난다 그랬지 내가. 진짜. 나 방금 장발장까지 생각했거든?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빗소리 거 훔치는 것까지 생각했었는데 일단은 조금 지켜보도록 하고. 아, 리얼 진짜 얼척이 없네. 미친 거 아니냐? 야, 솔직히. 아, 저거 먹고 싶은데 먹으면 죽을 것 같은데. 아! 역시 내 생각은 틀리지 않았구나. 내 침대에 왜 또 가로막혀 있대? 아, 사람 욕 나오게 하는데 뭐 있어. 끝까지 돼지좀비 진짜 개빡치게. 내가 용서하지 않으리. 돼지좀비 너 용서하지 않으리. 아, 인생 진짜 열받게 한. 아, 머리 아파.